수시로 다 잘 찍어요. 찍으라는 거는 훈련도 받고 이제 교회가 여러분 우리가 무명하잖아요. 명성이 없어요. 근데 또 때가 있다. 유명해질 때가 있다. 지금은 여러분 유명해질 때입니다. 드러나야 뭐합니까 여러분? 드러나야 사람들이 소리를 듣고 몰릴 거예요. 어제 여러분 그 사람이 왔잖아요. 황장로가. 그 황장로가 왔는데 원희룡 그 백석하는데 제보고 고문으로 추대한대요. 할렐루야. 그러면 고문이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나타낼 때.
아멘.
그래서 우리 저 허 박사님은 너무 잘 아시더라고요. 목사님이 나타낼 때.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유튜브에 작지만은 세상에 치면 작지만은 2,000명이 넘어요. 아멘. 그래서 나타낼 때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자, 그래서 어떻게 해요? 사람들이 나타내야 솔로몬도 어떻게 해요? 명성을 듣고 어디 누가 옵니까? 스바 여인. 여러분 명성을 듣고 누가 옵니까? 교회에 잃어버린 신부들이 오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그래서 여러분 9절에 그 언약궤 안에 돌판이 있으니 이것은 하고 그제 하고 10절에 제사장이 성소에 나올 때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해 제사장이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섬기지 못하시니 영광이 성전에 가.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뭐라 합니까? 요한일서 2장 29절에 뭐라고 하잖아요. 불기둥과 구름기둥과 피로 그죠? 마지막 역사한다면 예수의 피와 뭐합니까? 불기둥과 구름이, 구름은 뭐예요? 임재를 상징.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올라갈 때 구름에 가렸다는 말은 뭡니까? 임재로 하나님을 느낀다. 그래서 낮에는 임재고 밤에는 뭐예요? 불기둥이라는 말은 영적으로 무슨 말이에요? 나에게 낮일 때는 하나님이 임재로 은혜로 오는 거예요. 밤일 때는 불로! 악한 영 몰아내준다. 불! 불! 할렐루야. 그렇게 된다 이 말이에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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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이 꿈꾸는 거예요. 우리가 돌아다니는 뭐예요? 불기둥, 구름기둥이 되도록 부르신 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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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여러분 구름이 지나가면 뭐합니까? 여러분 해에 구름이 딱 끼잖아요. 그럼 해바라기 어디 고개를 탁 숙이는 거예요. 맞죠? 나팔꽃이 고개를 탁 숙이는 거예요. 왜요? 할렐루야. 아멘. 할배 와 방귀 끼세요? 아, 잘했어. 트름을 잘해야 돼. 귀신 나가는 거야. 맞죠? 그래서 번제단에 불을 던지고 오니까 마음이가 성전이 완성되니까 그 임재로 말미암아 제사장이 서지를 못해요. 제가 지하에 있을 때 있잖아요.
지하에 있을 때 지하에서 그 기도를 하고, 아니, 그 밖에 기도하고 밖에 잠깐 나갔다가 들어오는데, 아침에 오는데 그때는 밤낮으로 기도할 때니까 지하에 구름이 확 끼가 있대요. 할렐루야. 몰랐는데 하나님의 임재가 일어난 거예요. 어제 그 5분 집사님 있죠, 여자분. 그분이 10년 전에 초창기에 왔던 사람이에요. 고집이 너무 세갖고 귀신방언 해가지고 하지 말랬더만요. 어제는 조금 나아지긴 해서 말을 안 해요.